이천이십사 년 시월 육 일 원주 제일감리교회 교회 소식입니다. 시월 육 일 주일에는 세계 성찬주일을 맞아 성찬 예배로 드렸습니다. 시월 십사 일부터 십일월 이 일까지 추수감사주일을 위한 세일의 특별기도회가 시작됩니다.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라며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 동안 감사일기 쓰기를 실시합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 시간에 특송하실 분들은 사무실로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사십일 기 두란노 아버지 학교가 시월 십구 일부터 십일월 십육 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세 시에서 여섯 시 우리 교회에서 열립니다.
국내외 할 것 없이 현대사회는 성적 정체성이 흔들리고 가정질서가 변질되어가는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아버지들이 아버지로서 그리고 남편으로서 정체성을 자각하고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권위를 되찾도록 돕는 두란노 아버지 학교는 코로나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해외에서는 아버지 학교가 꾸준히 열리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에만 해도 국내를 넘어서 전 세계 칠십사 개국 이백구십팔 개 도시에서 개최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들 주님 이야기 그분이라면 그의 옷자락이라도 내 마지막 소망이니.
아버지 학교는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주신 그런 운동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아버지 학교는 사람이 만든 운동이 아니라 성령께서 움직이시는 운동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투자, 위대한 투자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아버지 학교를 돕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버지 학교를 통하여 깨져가고 병들어가고 죽어가는 많은 가정을 구원할 수가 있고, 그리고 많은 아버지들을 회복시킬 수가 있습니다.
나의 연약함 주님은 아시네. 깊은 절망에서 날 자유케 하신 사랑 나 찬양해.
원주 와이더블유씨에이 주최로 제이 회 청소년 꿈 지원을 위한 바자회를 시월 십팔일 금요일에 개최합니다. 깨끗한 의류, 생활용품 및 후원금을 소중히 받습니다. 접수는 시월 육일에서 시월 십육일까지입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믿음 일속 고 원강인 집사님의 장례가 시월 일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남선교회 소식입니다. 총 남선교회 주관으로 만 칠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의 효도관광이 시월 십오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에 출발합니다. 장소는 화천 백암산입니다. 여선교회 소식입니다. 임원 및 지회장 회의가 시월 십삼일 주일 삼 부 예배 후 지하 웨슬리홀에서 있습니다. 선교 기금 마련을 위한 다양한 물품 및 김장철 대비 젓갈류도 성미실에서 예약을 받습니다. 주님께서 성도님들과 함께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위해 노력하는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원주 제일감리교회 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은혜여서.